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질리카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일단 최근 들어서 제가 어, 시장 설명을 잠깐 드릴 건데 최근은 시장의 흐름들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나스닥이 이제 새벽 시간, 야간 시장 때 폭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오히려 약세를 띠고 있는 오늘 시장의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 카톡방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정말 혼을 담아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서 꼭 여러분들 꼭 읽어봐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뭐 추천드렸던 뭐 아르고라든지 에이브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냥 매수하시는 종목들 있죠? 보시다시피 저도 똑같이 매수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랑 저랑 똑같이 매매를 해요. 여러분들 제가 짚어드렸던 자리들 있죠? 그대로 저도 매매를 합니다. 에이브도 뭐 십 퍼센트, 이제 아르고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죠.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는 거고. 자, 여기 핵심 포인트가 나오네요. 지금 테더가 불안정하죠. 자, 왜 그렇다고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테더 물량이 지금 유에스디씨 물량으로 많이 이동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현재 법정화폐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테더고 그리고 유에스디씨 그리고 비유에스디죠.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테더 같은 경우에는 현금 비중이 삼 퍼센트대밖에 안 돼요. 그리고 기업 어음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물량들은. 근데 유에스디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년짜리 국채하고 현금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만약에 내가 지금 테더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현금으로 바로 바꾸고 싶대요. 그러면 바로 바꿀 능력이 돼야 되는데 만약에 한 번에 물량을 바꾼다고 했을 때, 현금으로 바꾼다 했을 때 바꿀 능력이 안 되면 파산 나온다 이거예요. 루나 사태에 대한 나비 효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그런 지금 상황 때문에 alt들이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왜 이런 걸 설명을 드리냐면 지금 그런 상황들 때문에 alt들 움직임이 둔화되고 더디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질리카 설명드릴 이유가 뭐냐면 그나마 그 중에서 거래대금이 그나마 좀 터져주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눈여겨볼 만한 코인이라고 하게 된다면요, 메탈, 자, 뭐 샌드박스 이런 거 말고 솔라나 빼고 디센트럴랜드 빼고 스테픈, 최근 강세였던 것들, 자, 그리고 뭐 카이버도 흐름 괜찮았고요. 웨이브 요 정도, 그 질리카까지만 요 정도, 이 정도밖에 없어요. 지금 상대적으로 뺄만한 것들을 다 빼게 되면요, 자, 비트코인 빼고요, 자, 리플, 이더리움, 원래 거래대금 터졌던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싹 다 빼면 자, 할 게 없어요. 그쵸? 그러면 결국에는 오늘 단타 칠만한 거는 메탈 요 정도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오늘 몇 시죠? 자, 제가 오늘 한 시인가? 밥 먹을 때였어요. 저 짜장면 먹었거든요. 짜장면 먹으면서 여러분들한테 타점 잡아드렸어요. 육십구 원. 육십구 원 잡아드렸어요. 육십구 원 잡아드렸고 저도 똑같이 육십구 원에서 정확하게 매수했던 거 보이시죠? 자, 보이실 거예요. 그나마 단타 칠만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면 제가 에이브 못 잡으신 분들 제가 십만 오천 원대였죠. 십만 오천 원대 맞을 거예요.
십일만 원이에요. 빨리네요. 십일만 오천 원대네. 십일만 오천 원대. 한 시 오십 분이니까. 한 시, 한 시, 열두 시 오십 분대니까 십만 오천 원대. 맞아요. 십만 오천 원대. 이 자리에서 나갔죠. 그리고 단타 치고 나오자. 점심 가봤다 생각하고. 근데 질리카 같은 경우에는 뭐죠? 지금 현재 잘 보셔야 되는 게 네 시간 봉 흐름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뭐다? 단기 박스권 구간들이다. 그쵸? 자, 개인들이 가장 많이 달라붙는 자리가 어디죠, 여러분들? 바로 뭐죠, 여러분들? 박스권. 자, 박스권을 되게 좋아하세요. 어, 박스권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 삼각수렴 이런 거 유명한 것들 있죠. 되게 좋아해요. 막 이거 막 이렇게 막 그어가지고 막 자기 마음대로 눈에 보기 쉽게 막 이렇게 막 그어요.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올라타고 막 이거 하면 급등하겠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매-, 매수를 해요. 막 아, 이거 뚫어주면 가겠지 하고. 그쵸? 어, 그럼 보통 그럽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일단은 이런 박스권 구간에 칠십이 원대 돌파하면 한번 올라가겠죠. round figure one 칠십오 원 구간대만 돌파하면 저는 매도를 할 거니까. 그리고 혹시 몰라서 거래대금이 여기서 지금 육백억대 터지고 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거래대금만 확인하시면 돼요. 천이백억에서 천오백억 터지잖아요. 이거 제가 장담합니다. 팔십 원 넘어갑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백 원대 이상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번에 막 물려 계신 분들 계실 거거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대응하는 방법을 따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은 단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단타로 추천해 나갔기 때문에 육십구 원에서 단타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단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따로 대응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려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여기서 설명드리기엔 너무 길기 때문에 아래 하단 번호 남겨주신 분들께 카톡방에 이렇게 초대해 드릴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질리카 상담 받으실 분들은 따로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제까지 혼자 하시면서 힘들어 하셨잖아요. 변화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아시겠죠? 힘내세요.